시월의 차트가 뒤집혔다. 익숙한 이름들이 늘 지키던 구도가 깨지고 박서진이 출연료 일 위라는 무게감 있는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업계 집계에 따르면 방송 콘서트 합산 기준 회당 평균 오천만 원, 전 분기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단순한 반짝이 아니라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다. 오랫동안 정상권을 지켜온 임영웅, 이찬원과의 순위 변동은 팬덤의 열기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무대의 결이 달라졌고 수요의 지형이 달라졌고 가치를 가격으로 증명하는 방식이 달라졌다. 오늘의 소식이 흥분되는 이유는 바로 그 지점에 있다. 먼저 이 숫자가 말하는 것을 정확히 짚자. 출연료는 인기 투표가 아니다. 행사 규모, 좌석 단가, 스폰서 구성, 방송 플랫폼의 도달 범위, 라이브 밴드 풀 세팅 여부, 연출 인력 투입 등 수십 가지 변수가 반영된 결과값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당 평균이 전 분기 대비 육십 퍼센트나 뛰었다면 단발성 이슈가 아니라 지불 의지 자체가 높아졌다는 뜻이다. 주최 측이 그에게 지갑을 더 크게 여는 이유 바로 회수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이다. 실제로 올 시월 들어 박서진이 출연한 대형 합동 콘서트와 특집은 평균 예매 개시 스물네 시간 내 점유율 팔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고 중장년층 타깃의 티비 특집 편성에서는 시청률이 안정적으로 우상향했다는 게 업계 컨센서스다. 숫자는 감정을 과장하지만 동시에 감정의 방향을 증명한다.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 왜 박서진인가? 첫 번째 키워드는 도쿄 효과다. 한일 문화교류 무대인 한일가왕전 이천이십오 도쿄 참여 소식이 전해진 뒤 일본 방송 노출과 현지 매체 보도가 연쇄적으로 이어졌다. 케이트로트의 정서적 코어에 장구 퍼포먼스를 더해보는 음악을 만든 포맷은 국경을 넘어설 때 더 강하게 작동한다. 한국 무대에서는 익숙함이 되지만 해외 무대에서는 차별점이 된다. 이 차별점이 곧 해외 프리미엄으로 번역됐고 역으로 국내 출연료 협상에서도 레버리지로 작용했다. 한마디로 말해 스테이지의 지평을 넓힌 것이 가격의 상한을 올렸다. 두 번째 키워드는 티비 레버리지다. 불후의 명곡, 대한민국 명곡 등 전통 음악 기반 프로그램에서 그는 확실한 승부수를 냈다. 단지 고음을 길게 붙잡는 방식이 아니라 리듬의 결을 장구로 선명하게 보여주며 무대 내 클라이맥스를 재구성했다. 하이라이트를 후렴이라는 관성에서 브레이크 재진입 구조로 바꿔 관객의 호흡을 한 번 더 끌어올린다. 이 방식은 티비 시청률 곡선에서 명확히 드러난다. 무대 중반부에 재점화되는 포인트가 안정적으로 생성되면서 머무름 시간이 길어지고 재시청 클립 바이럴이 동시에 붙는다. 방송 입장에선 한 회 출연이 아니라 한 회 분량의 모먼트를 보장받는 셈. 그러면 섭외 단가가 올라가는 건 자연스러운 수순이다. 세 번째 키워드는 상업적 신뢰다. 시월에만 자동차 프리미엄 식품 두 곳과 새 광고 계약을 체결했다는 뉴스가 전해지면서 브랜드 측의 실질적 신뢰가 확정적으로 찍혔다.
브랜드는 호감이 아니라 반복 가능한 신뢰를 산다. 이미지가 깨졌을 때의 리스크 비용까지 계산하는 쪽이 광고주다. 박서진의 대중 이미지는 성실, 기술, 전통의 확장으로 요약된다. 논란 회피가 아니라 관리의 결과로 축적된 이미지는 광고주 입장에선 보험료를 내린다. 행사의 메인 모델로 세웠을 때 돌발 리스크가 낮고 타깃 연령대의 구매 의사결정에 직접 영향을 준다는 것, 신뢰가 돈의 방향을 바꾸는 순간이다. 경로를 조금 더 깊게 파보자. 박서진의 커리어 초기 값은 고성 지역 장터 마을 무대에서 시작됐다. 현장에서 얻은 호흡과 리듬 감각은 티비의 정면 클로즈업보다 라이브의 좌우 이동에서 진가를 보인다. 여기서 장구는 장식이 아니다. 장구는 두 손으로 리듬을 보이게 만드는 도구다. 리듬이 보이면 관객은 박수로 참여하고 참여가 늘어나면 무대의 집단 에너지가 커진다. 집단 에너지가 커진 공연은 표정도, 사진도, 영상도 살아남는다. 이후에 디지털 확장, 숏폼, 직캠, 애프터무드 콘텐츠, 이 잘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 그 모든 것이 결국 다음 섭외 메일의 가격을 올린다. 무대는 단발의 감동이 아니라 연쇄의 구조다. 여기서 임영웅, 이찬원과의 비교를 꺼내는 것은 불필요한 누가 더 게임이 아니다. 두 사람은 이미 장르의 상단을 장기간 지킨 검증된 브랜드다. 이번 시월의 일 위는 광좌 교체라기보다 스크럼 재정렬에 가깝다. 장르 상단이 넓어지면 정상은 일 인이 아니라 다수의 정점으로 표현된다. 주최 측 시선에서 보면 선택지가 늘어난다. 대형 패스의 헤드라이너가 시즌마다 바뀌고 특정 도시에서는 특정 색의 정점이 유리해진다. 부산, 울산처럼 리듬과 퍼포먼스 반응성이 높은 지역에서는 박서진의 퍼포먼스형 트로트가, 발라드 성향이 강한 수도권 실내 공연에서는 임영웅, 이찬원의 감성형 트로트가 최적화일 수 있다. 즉, 정점의 종류가 다양해졌고 그 다양성이 출연료 시장을 견인하고 있다. 가격이 오르면 늘 따라붙는 질문이 있다. 거품인가, 체급 상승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 두 가지 지표로 가늠할 수 있다. 하나, 회당 객단가와 체류 시간. 둘, 스폰서 컨버전, 노출 대비 반응률. 전자는 현장에서의 진짜 인기를, 후자는 산업에서의 실제 영향력을 말해준다. 최근 박서진 공연의 객단가 상승과 체류시간 유지 혹은 소폭 증가, 협찬 제품 서비스의 즉시 반응률 개선이 동시에 관찰된다면 이는 단순한 화제의 거품이 아니다. 반대로 지나친 노출과 과밀 스케줄로 품질이 흔들리는 패턴이 반복된다면 거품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 지금까지의 흐름은 전자에 가깝다. 물론 연말 성수기 이후 일에서 이월 비수기의 지표가 어떻게 유지되는지까지 확인해야 체급 고착으로 인정할 수 있다. 이 상승 곡선을 오래 유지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첫째, 레퍼토리 확장.
장구 퍼포먼스만으로는 차별성이 오래가지 않는다. 전통 리듬의 현대적 재배치, 오케스트레이션의 밀도 조절, 보컬 다이내믹의 새로운 지점 예컨대 미들 템포에서의 서스테인과 짧은 고음의 효율적 사용 같은 디테일이 다음 단계의 과제다. 둘째, 콘텐츠 파이프라인. 라이브의 에너지를 디지털에서 재가공하는 팀워크가 중요하다. 현장의 소리와 화면을 그대로 올리는 시대는 지났다. 쇼츠는 훅을, 롱폼은 서사를, 비하인드는 태도를 설계해야 한다. 셋째, 노출 관리. 과잉 노출은 브랜드 프리미엄의 적이다. 나오면 반가운 빈도를 지켜야 한다. 넷째, 해외 루트 고정. 도쿄로 시작한 교류를 오사카, 후쿠오카, 나고야 같은 secondary hub로 확장하면 해외 출연료 프리미엄이 구조화된다. 이 지점에서 주최 측과 광고주에게도 제언이 있다. 이름값을 사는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이야기값을 사야 한다. 박서진을 섭외한다는 건 퍼포먼스형 트로트의 확장이라는 서사를 테이블 위에 올린다는 뜻이다. 관객에게 줄 약속을 구체적으로 설계하라. 어떤 세트가 새로운가, 어떤 리듬이 이번 도시와 맞는가, 어떤 협업이 지역의 맥락과 닿는가. 그리고 그 약속을 구현할 리소스를 미리 확보하라. 그러면 출연료는 비용이 아니라 투자다. 반대로 이름만 빌려 그저 그런 무대를 올린다면 그 출연료는 위험한 비용이 된다. 이번 시월의 차트는 그 차이를 수치로 보여준다. 팬덤의 반응도 흥미롭다. 드디어 왔다는 환호와 거품이면 금방 빠진다는 경계가 공존한다. 건강한 긴장감이다. 팬덤이 똑똑해질수록 아티스트는 더 단단해진다. 무조건적인 칭찬보다 정확한 피드백이 다음 무대를 낫게 만든다. 박서진의 강점은 바로 그 피드백을 흡수하는 속도다. 라이브에서의 리듬 밀도, 코러스와의 밸런스, 카메라 앵글 포착까지 소소해 보이는 개선들이 전체 경험을 바꿔놓는다. 그래서 그는 좋아져 온다는 말을 듣는다. 좋아지는 아티스트에게 시장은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한다. 그게 이번 시월의 숫자다. 물론 모든 상승에는 그림자가 있다. 스케줄 과열은 라이브 퀄리티의 최대 적이다. 하루 두 도시 이동, 리허설 축소, 음향 체크 생략 같은 조금씩의 타협이 쌓이면 어느 날 갑자기 큰 하락으로 돌아온다. 여기에 더해 장구 퍼포먼스 특성상 손목 어깨 컨디션 관리가 변수다. 이를 팀 단위의 시스템으로 관리해야 연말까지 지표가 유지된다. 출연료 일 위의 진짜 관문은 돌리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이다. 지키는 힘은 루틴에서 나온다. 정리하자. 시월 박서진의 일 위는 운이 아니다.
해외 노출로 레버리지를 만들고 티비 무대에서 확실한 모먼트를 만들고 상업적 신뢰를 실제 계약으로 증명했다. 그 결과 주최 측의 지불 의지가 높아졌고 출연료 시장의 상단이 한 칸 올라갔다. 임영웅, 이찬원과의 스크럼은 넓어졌고 장르는 더 풍성해졌다. 이 변화는 팬들에게 더 다양한 선택지를, 업계에겐 더 촘촘한 설계를 요구한다. 숫자는 오늘을 말하고 노래는 내일을 만든다. 오늘의 숫자 위에 내일의 노래를 얹을 사람, 그 이름이 지금은 박서진이다. 가격은 종종 과장되지만 무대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다음 무대가 증명할 것이다. 왜 이 일 위가 시작인지, 왜 이 상승이 일시가 아닌지. 그리고 관객은 그 답을 가장 정확하게 안다. 지갑으로, 발걸음으로, 그리고 떼창의 데시벨로.